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감기 걸려서 지금 오늘은 탈출맵은 꿈의 세계입니다. 오늘도 되게 큰 탈출맵이라고 하는데요. 단편으로 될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시야 짧게 화려한 그래픽 해주세요. 구름 오케이? 시야 구리 반. 제가 다 해놨어요. 밝기 위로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꿈의 세계. 아, 진짜. 제작자 사무장 by 사무장. 똑같은 말 아니에요? 무단 배포 수정 금지합니다. 네. 비가 오면 꺼주세요. 잭, 아, 자, 여기서 읽어봐야지. 꿈의 세계 방송용입니다. 불의 관문 안 깨셔도 됩니다. 불의 관문 안 깨도 된대요. 주의. 맵이 큽니다. 플레이가 20에서 30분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맵이 크다고 들어서 지금 깔 때부터 신속을 1 붙이고 하려 그랬어요. 근데 이거 너무 빠른데? 신속을 1만 붙일게요. 좀 붙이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지금 도끼는 들어왔더니 오한마라는 게 있고요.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잭, 내 이름은 잭. 잭, 넌 분명히 길을 지나가다가 정신을 잃고 이상한 집에 와버렸다. 세이브는 꼭 해주세요. 밤으로 해주셔서. 잭, 일단 내려가 보자. 1. 모르는 세계. 그냥 마크로 플레이하시면 안됩니다. 죽을 가능성이 있으니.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잭, 분명히 누가 살던 집 같은데. 아, 이거 모르는 집이야? 헐. 막 집에 아무렇게나 막 들어가도 되나? 뭐 하려는 거야? 그냥 나가는 건가? 나가겠지? 잭, 이 길은 뭐지? 자기가 온 길 아니야? 잭, 가보자. 이러니까 신속을 넣은 거죠? 잭, 앞에 건물 같은 게 있다. 우후. 잭, 성이잖아. 오, 성이네. 진짜 잘 만들었다. 어떻게 해야 하지? 물음표? 세계의 탑 클리어하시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누구지? 어디서 나타난 거지? 세계의 탑? 간단합니다. 자신감 하나면 이 세계의 탑은 그냥 넘어갑니다. 어떻게? 그런가? 어려울 것 같은데. 행운을 빕니다. 제가 말하는 사람은 누구지? 이렇게 쉽게 알려줄 줄이야. 이렇게 쉽게 뭔 소리야? 잭 점점점. 이쪽이 첫 번째인가? 세이브 하래요. 세이브는 밤으로라도 해서 세이브를 하라고 하네요. 뭐. 네. 세이브를 해야지 죽어도 괜찮겠죠? 그리고 평화로움 할게요.
배고프니까. 여기로 가죠. 여기. 첫 번째 탑. 탑을 정복하는 건가? 탑 별로 뭐가 있나? 제 곡괭이? 옆에 있는 검은 블럭을 부수라는 건가? 옆에 있는 검은 블럭이라고? 없는데? 밑에 있나봐요. 방송용이라서 깔았는데 뭐, 아, 이걸 부수라는 거고. 그러면 두 번째 탑. 두 번째 탑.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부수라는 거구나. 그냥 부시죠. 뿅. 끝. 잭 부셨다. 단단한 블럭이었다. 잭 이 탑으로 가야 하나? 제 계단이 다 힘든 구조로 돼 있다. 오, 계단이네요. 어, 쭉 이렇게 아! 어, 쭉쭉쭉. 나중에 가보니까 막 이상한 스토리 있을 것 같아. 어? 제 컥, 컥. 다 왔다. 다시 내려가야 되나? 두 번째 탑 열쇠, 그렇지. 두 번째 탑에 열쇠를 얻었네요. 역시. 두 번째 탑에 열쇠를 얻었으니까, 아! 두 번째 탑, 이렇게 여기 설치하고 내리면, 오, 내려가네. 그러면, 잭 열렸다! 이름을 잭으로 정하셨네. 잭이라는 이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잭, 이제 세 번째 탑으로 가야 되구만. 세 번째 탑의 열쇠. 열쇠를 줬네요. 아, 지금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세 번째 탑 어디지, 근데? 아니, 뒤로 가는 건가? 역시. 네 번째 탑인데, 여기는? 네 번째 탑의 열쇠고, 세 번째 탑. 용기가 있으면 깰 수 있다는데, 나 용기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깨는 거지? 아, 팔간지로. 자, 됐다. 여기부터 읽을게요. 잭, 까칠한 놈이다. 아니, 여기부터. 여기 있네. 잭, 의문의 조각이 뭐지? 가지고 있어야겠다. 의문의 조각? 오호. 옆에 탑이 하나 더 있었잖아. 그럼 네 번째 탑이 있는 거였구나. 네 번째 탑의 열쇠는 어딨지? 네 번째 탑의 열쇠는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잭 뭐라고? 꼼꼼히 좀 오시지. 점점점. 까칠한 놈이다. 가자. 아, 중간에 있었나봐. 제가 놓쳤나?
어디 있다는 거야? 꼼꼼히 오라 그래서 왔는데 찾아볼게요. 모르겠는데? 어, 저기 있다. 와, 어디 여기 딱 있냐? 쟤 여기 있었구나. 와, 대박이네. 이제 네 번째 탑으로 가죠. 신속 있으니까 좋다. 맵이 진짜 크네요, 이게. 이거 신속이 꼭 필요한 맵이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네 번째 탑. 아, 거기다 숨겨놓으면 어떻겠다. 잭 1? 기억해요. 아, 1. 여기부터 하자. 대문의 열쇠. 오, 대문. 대문의 열쇠 가지고 있어야겠다. 아까 곡괭이로 마지막 문을 부숴야겠다. 1. 1? 기억해야겠다. 내려가죠. 세이브 없나? 아, 여기 세이브 있구나. 어, 잠깐, 이렇게 하면 이름 바뀌지 않나? 그냥 이름이 레버로 바뀌었습니다. 이름 있는 것도 설치하고 다시 부시면 이름이 원상복귀가 돼요. 이건 좀 다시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세이브했고요. 이거 부셔야 돼요. 한 줄이겠지 설마? 근데 생각해보면 첫 번째 탑에서 곡괭이 얻었으니까 다 안 해도 됐을 것 같은데 다. 아, 오케이. 아! 아, 진짜. 괜찮아요. 이미 세이브가 됐기 때문에 마스터를 써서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잭 드디어 나왔다. 잭 통과했으니 다음으로 여긴 가기 전 실력을 보기 위해 있는 불공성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오, 존댓말 쓰네? 가면 기다리는 여자 한 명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가면 기다리는 여자 한 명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와, 말 이상한데 좀? 뭐 혼자 있는 것보단 낫지. 행운을 빕니다. 이런 거는 어둡기 때문에 밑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용투를 하고 가야 돼요. 봐봐, 이렇게 빠지잖아요. 잭 뭐야, 비밀 통로인가? 잭 앞으로 가보자. 아, 땀난다. 잭 다 왔다. 여긴 애초에 사기였어. 잭 여기는 어디야? 잭 숲인가? 3 초록숲. 그냥 이걸 할게요. 너무 오래 걸려. 초록숲 잭 가보자. 이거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네.
잭, 여긴 어디지? 잭, 유적지? 어? 잭, 가보자. 되게 용감한 애네. 막 이런 거 있으면 보통 무서워서 안 가지 않나? 잭, 이건 또 뭐야? 잭, 올라가야 하는 건가? 힘들 것 같다. 편집, 편집, 끝. 잭, 드디어 다 왔다. 와우, 드디어 다 왔다. 이 많은 관문을 드디어 다 깼다. 여기도 세이브 있네요. 여기는 뭐 얼음의 그런 건가? 잭 크다. 오, 진짜 크다. 해나, 누구야? 해나라는 사람이 있네요. 그 여자가. 내 이름은 잭이라고요. 어떤 사람이 너랑 같이 다니라 해서. 그 물음표. 해나, 아 그래? 같이 다니자. 잭, 이 길은 또 뭘까? 이 길은 도대체 뭘까? 아, 주네요. 어차피 이미 있었는데. 잭, 노란 블록 위에 대문의 열쇠를 설치하고 당기는 건가? 네, 대문의 열쇠였죠 원래? 해나 가보자. 잭. 잠깐만, 아까 이거 스폰 포인트. 아, 생각해보니까 아, 죽어서 그렇구나. 잭, 근데 해나는 어디서 온 것인가? 우후, 얘 진짜 기네요. 빨리빨리 갑시다. 신속을 넣는 게 좋다고 했어요. 잭 크다. 잭 열렸다. 잭, 여긴 어디지? 해나 모르겠어. 이것은 끝의 관문. 와, 이런 것도 있어? 잭, 끝의 관문? 끝의 관문에 3관문을 클리어하면 원래 세계로 가게 됩니다. 끝의 관문에서 3관문을 클리어해야 된대요. 해나 점점점. 제 클리어 방법은? 먼저 물의 관문, 다음 불의 관문, 마지막 어둠 관문. 불의 관문은 깰 필요 없다 그랬죠? 깨시면 당신들의 원래 세계로 가게 됩니다. 즉 그런가? 좋아해보자. 물의 관문을 깨시면 물의 원석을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의 원석은 뭔가 흑요석이나, 아니 청금석이나 그런 걸 것 같아요. 즉 일단 물의 원석을 구하려면 물의 관문을 다 클리어해야 하는 거구만. 불의 원석도 똑같이. 네, 그렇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제 일단 물의 관문으로 가야 하니 왼쪽이겠군. 4. 끝의 관문. 끝의 관문이란 거. 끝의 관문의 진실. 끝의 관문의 산문, 물불, 어두운 관문이다. 만약 끝의 관문 하나라도 실패하면 평생 동안 못 나가게 된다. 이거 무섭는데? 붉은 가루, 초록 보석만 있으면 물의 관문은 그냥 넘어가도 된다. 오, 그렇군. 붉은 가루, 초록 보석만 있으면 물의 관문은 그냥 넘어. 아, 이거 똑같은 거구나. 하지만 물의 관문만 넘어가도 불의 관문을 못 깨면 미궁으로 빠지게 될 것이다.
이거죠? 물불 클리어자는 한 명뿐입니다. 하지만 어둠 관문은 클리어 못했다. 아, 그러면 어둠의 관문을 클리어한 사람 아무도 없고 물불은 한 명이 했다는 거네요. 불의 관문은 클리어 안 해도 됩니다. 앞에 물의 관문만 깨도 앞에 있는 용암은 내려갈 겁니다. 앞에 있는 검은 블럭 상자 숫자 기억하세요? 쟤 근데 궁금하다. 쟤는 누구지? 해나, 같이 가, 잭. 내 이름 어떻게 알지? 안 알려줬는데? 잭 빨리 와. 야투 누를게요. 너무 어둡다. 잭, 그리고 난 왜 이 세계로 온 것인가? 이제 그걸 궁리하다니. 붉은 가루, 초록 보석 넣으시면 물의 관문은 그냥 통과합니다. 잭, 여기에다 물의 원석을 넣으라는 건가? 여기로 가는 건가? 어디를? 여기 위로 가서 길이 있는 것 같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물이 있는 거 보니까 물의 관문 맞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돼? 아! 뿅. 응? 여기 오는 거 맞나? 왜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깨는 거야 도대체? 용암이 이렇게 있고 이런 게 있고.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아, 물의 관문 여기 있었어. 네, 다음 영상에서 물의 관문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